현월TV 파수꾼 여러분, 파수꾼의 주말 밤 현월TV 목사입니다. 예, 60번째 파주밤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오늘도 기도함으로 파수꾼의 주말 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과 함께해 주시고 9월 셋째 주일을 앞둔 주말밤을 맞이할 수 있도록 여기까지 도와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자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자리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우리의 모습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우리 심신이 몹시 고나여 지칠 때라도 속히 털고 일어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자세를 견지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며 정도로 나아가고 배도와 타협의 시대에 불어닥치는 풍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항상 성별하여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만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늘 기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일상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야말로 어리석은 무신론자들이 득세하는 세상에서 넉넉히 승리하는 비결임을 믿고 나아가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옵소서. 금주부터는 소선지서 가운데 나훔을 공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 시대와 삶에 필요한 분별력 갖길 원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풍성한 조명하심으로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에게 은혜가 넘치게 도와주옵소서. 험악한 시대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변치 않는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굳건하게 서서 주님이 교회의 기초로 세우신 사도들의 말로나 편지로 가르침받은 신앙 전통을 굳건하게 지켜나가는 진리의 파수꾼들이자 증인들로 견고히 서게 도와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예, 금주부터 이제 나훔을 공부할 겁니다. 나훔. 미가 다음에 나훔이요. 말라기까지 쭉 갈 겁니다. 이제 그러면 제가 소선지서는 다 다룹니다. 교회에서. 이제 그래서 오늘은 나훔의 서론, 역사적 배경과 주제를 좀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나훔은 이제 짧으니까 3장밖에 안 되니까요. 그래도 이제 세부적으로 살피게 된다면은 몇 번에 걸쳐서 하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5번에서 6번이면 끝나지 않을까요? 예, 어찌되었든 <clears throat> 역사적 배경과 주제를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다음 주부터는 본문을 이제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을 읽겠습니다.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아멘.
예, 일단은 저자 나훔에 대해서 좀 살피겠습니다. 나훔은 아시리아 수도 니느웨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한 선지자로 엘고스 출신입니다. 그걸 제외하고는 아버지가 누군지, 어느 왕의 통치시대에 활동했는지 이런 정보가 없어요. 나훔의 뜻이 뭐냐? 위로받다. 자, 보통 선지자 이름의 뜻이 그가 전하는 메시지와 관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메시지가 위로를 주는 대상은 그럼 뭐냐? 심판의 대상인 니느웨나 아시리아는 아니겠죠. 위협과 침략에 시달리던 유다를 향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훔의 고향 엘고스가 어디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게 있습니다. 위치 역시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세 가지 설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그가 아시리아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간 북왕국 이스라엘 출신의 유민으로 보는 견해. 하나는 시몬 지파 땅에는 엘고스라는 지명이 있었다는 주장을 따라 아시리아에게 포로로 잡혀가지 않은 북왕국 출신 사람, 이런 견해가 있고, 또 엘고스를 유다의 한 도시로 보고 그가 유다 출신이라는 견해가 있습니다. 유다를 향한 위로의 메시지라는 측면에서 보면 엘고스가 유다 지파의 도시고 그가 유다 출신이라는 견해가 설득력이 있겠죠. 어찌되었든 나훔은 니느웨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니느웨에 가서 그것을 전하고 그곳에서 죽었다라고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역사적 배경을 좀 보겠습니다. 자, 보편적으로 선지자들은 각자의 활동 시기를 유다와 이스라엘 왕들의 이름을 통해서 밝히는데 나훔은 그렇게 하지 않죠. 그래서 나훔서가 기록된 시기는 이제 추정치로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가능한 시기는 주전 663년에서 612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추정하는 것은 나훔서에 나오는 사건들로 인한 것인데요. 무엇보다도 일단 멸망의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니느웨는 612년에 멸망을 합니다. 바벨론, 메데, 바사 스키티아, 키메리아, 이른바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에 의해서 멸망을 하는데 다시금 이집트의 도움을 받아서 저항을 최후의 발악을 하죠. 하지만 주전 605년 그 유명한 이제 갈그미스 전투에서 완전히 망합니다. 그래서 나훔은 니느웨가 멸망한 주전 612년 이전에 기록되었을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이제 나훔 3장 8절로 10절에 나오는 이집트의 노아몬의 멸망에 대한 언급. 자, 이것은 노아몬이 어디냐? 이집트 테베를 말합니다. 데베라고 했습니다. 11왕조와 18왕조 수도, 19왕조 때는 멤피스에게 수도의 지위를 빼앗기지만 이집트에서 가장 큰 도시 테베입니다. 자, 테베는 주전 663년에 아시리아의 아수르바니팔에게 멸망합니다. 이집트를 지배하던 이가 누구냐? 누비아 출신의 디르아가 또는 타르카.
그가 이제 아시리아의 반기를 드니까 아술바니팔이 그를 죽이고 이집트 본토 출신 네코 1세를 세우죠. 다시 정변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디르아가의 조카 탄타마니가 네코를 죽이고 데베를 수도로 삼고 아시리아에 다시금 반기를 듭니다. 이에 아수르바니팔이 탄타마니를 누비아로 몰아내고 데베를 초토화시키면서 엄청난 물자를 약탈해 아시리아로 돌아가는 일이 생깁니다. 이 사건과 관련이 있다면 나훔은 주전 668년 이후에 기록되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주전 668년에서 612년 사이에 나훔이 기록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나훔의 기록 목적은 뭐냐? 아시리아와 수도 니느웨에 경고하는 겁니다. 아시리아는 오랜 역사를 왕국으로 보내왔죠. 자, 주전 2500년경부터 605년까지 티그리스강 북부 지역에 있었고, 자, 셈의 다섯 아들 중에 두 번째로 언급이 된 이름이죠. 아시리아가 아술, 니느웨, 아르벨라, 갈라 네 도시를 중심으로 세워진 국가인데, 이 도시들 중에 이제 아술이라는 이름을 국호로 삼았고, 그들의 신들 중에 최고의 신의 이름도 아시리아예요. 자, 그래서 나훔은 후기 아시리아의 멸망과 관련해서 예언한 선지자였고, 니느웨라는 곳은 아시리아의 수도이면서 또 나라 이름으로 혼용되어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최고 전성기는 산헤립 왕 때고, 메소포타미아에서 가장 큰 도시가 바로 니느웨였습니다. 아수르 바니팔이 죽고 나서 쇠퇴하기 시작했고, 결국 바벨론 연합군에 의해서 초토화되어 흔적도 없이 역사 속에서 사라져버립니다. 유다가 아시리아 영향력 아래 들어간 것은 주전 853년 살마네셀 3세가 시리아와 팔레스타인 연합군과 전쟁을 벌였을 때부터입니다. 살마네셀은 이스라엘과 유다를 포함한 시리아 팔레스타인 12왕과 싸운 기록을 남기는데, 유다 지명은 없고 일부러 12개를 맞춘 거니까, 전투에서 승리한 후에 12왕에게 조공을 부과하고 직접적으로 영토를 공격하지는 않았습니다. 이후에 이제 디글랏빌레셀 3세 때 기록 이제 유다가 등장을 하죠. 이때 당시 아하스 왕이 반아시리아 동맹을 결성하자라는 아람과 이스라엘의 제안을 거절했다가 둘로부터 이제 다구리를 당하죠. <laughs> 맞고 유다는 디글랏빌레셀에게 조공을 바치면서 도움을 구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디글랏빌레셀이 쳐들어와서 다메섹을 정벌하고 북왕국도 이제 쳐가지고 베가 왕을 축출하고 호세아를 세웁니다. 아하스도 이제 이에 대한 대가로 막대한 조공을 이제 바쳐야 했죠. 이후에 이제 사르곤 2세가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켜버립니다. 722년 주전. 유다 동쪽 블레셋 민족이 조공을 거부하니까 정복하고 또 아시리아 영토로 삼죠. 유다를 직접 공격한 왕은 산헤립입니다. 히스기야 시대에 압박에서 벗어나려고 이집트와 에티오피아의 구원을 요청한 것을 문제 삼은 산헤립이 유다를 공격합니다. 주전 701년경에 46개 도시를 초토화시키고 많은 사람을 포로로 잡아가기도 했죠.
재차 쳐들어와서 이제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중에 하나님에 의해서 군사 18만 5천 명이 증발해버려요. 그런 사건을 겪고 니느웨로 돌아가죠. 또 정변이 일어나서 다름 아니라 자식에게 죽게 됩니다. 유다는 아시리아의 속국으로 전락을 해서 계속 조공바치는 신세가 됩니다. 이집트 이제 원정 이후에 아시리아에 또 정변이 일어납니다. 아수르 바니팔이 하란으로 쫓겨나 죽고 그때부터 이제 아시리아가 몰락을 하죠. 자, 거듭되는 정변은 나라를 혼란으로 빠뜨렸고 결국 바벨론의 통치자 나보폴라살이 아시리아로부터 독립을 선언하고 신바빌로니아 제국을 세우니까 아시리아가 이제 점차 몰락의 길로 갑니다. 이제 패권을 넘겨주기 직전이죠. 주전 614년에 아시리아 성이 함락되고 612년에는 큰 성 니느웨가 멸망을 하고 하란으로 수도를 이제 옮겨서 아시리아는 이집트와 연합해서 재기를 노리지만 최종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605년 주전 605년 갈그미스 전투로 나보폴라살 군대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하고 사라져버립니다. 자, 구조는 뭐 다음 주 개요에서 살피면 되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신학 주제가 뭐냐? 신학적 주제를 살피도록 하죠. 네 가지 핵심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가 바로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나훔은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기에 앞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소개하죠. 여호와 하나님을 모든 만물과 민족을 통치하시는 주권자이시다. 하나님께서는 지극히 높으신 분이요 인간의 능력과 한계를 넘어 있는 회오리바람과 광풍 속에 그 길을 내시는 분이다라고 하고 하늘 높은 곳에 떠다니는 구름을 그의 발에 티끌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하늘 높은 곳에 계시면서 인간의 손길과 생각을 초월해 계시는 분으로 묘사를 합니다. 그 높은 곳에 계시면서 하나님은 하늘 아래에 있는 것들을 자신의 뜻대로 다스립니다. 인간의 상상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은 바다와 강을 인격체와 같이 꾸짖고 그것을 말리기도 하시고 이와 같은 모습이 무엇을 떠올립니까? 출애굽 당시 가나안 땅 입성 시 홍해를 넘어가고 요단강을 넘어가는 마른 땅으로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너게 하신 그 사건. 하나님은 강과 바다뿐 아니라 육지의 높은 산들과 작은 산들을 진동시키고 녹아 내려 그 흔적을 없게 할 수도 있고 역으로 땅의 평지를 세상의 높은 산들보다 더 높이 솟아오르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연에 대한 주권은 세밀한 부분까지 미쳐서 하늘의 비를 그치게 하시고 바산과 갈멜 그리고 레바논의 꽃과 식물들 그리고 백향목과 같은 아름다운 초목들을 시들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세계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은 인간의 역사 속에 개입하고 주권적으로 통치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역사하고 심판하시는 게 아니라 모든 민족을 그들의 죄에 합당한 심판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불의를 행하는 민족이 아무리 강하고 많아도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시리아 역시 예외가 없고 당대 최고 도시 니느웨도 예외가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이 우주적이라는 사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두 번째 주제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하심. 나훔은 하나님을 질투하시고 보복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질투가 곧 보복의 원동력이죠. 하나님의 진노는 바다를 꾸짖고 산들을 진동시키고 불처럼 쏟아져 바위들을 파괴시킵니다. 그 하나님의 진노를 감당할 수 있는 이가 피조물들 가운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질투와 진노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표출됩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배신하고 우상을 섬기고 이웃에 대해 악을 행하는 것이다. 다른 하나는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으로, 이 경우에 이방 민족들의 우상 숭배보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여 죽이고 약탈하는 일 등입니다. 이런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친히 대적하고 멸망시키시고 또한 그들의 약탈물을 그들의 땅에서 제거하십니다. 나훔에서도 이런 현상을 발견하게 되죠. 나훔은 하나님의 이방 민족에 대한 심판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도덕적 행위와 종교적 우상 숭배까지 포함이 되어 하나님은 이방 민족들 가운데 있는 우상들에 대해서 진노하며 파괴하실 것이라 하고 니느웨 성에 가득한 거짓과 포악과 탈취에 대해서도 진노하십니다. 이방 민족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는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구원의 소식입니다. 세 번째 주제, 여호와 하나님은 전사이십니다. 자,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의 전쟁을 수행하시면서 자주 대적들을 물리치고 구원하시는 모습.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창세기 14장에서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 연합군이 소돔과 고모라 지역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갈 때 단까지 추격을 해가지고 롯을 구출해 올 때가 있었잖아요. 그때 이제 승전가를 높이 부르며 개선하던 아브라함을 살렘왕 멜기세덱이 영접하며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전쟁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죠. 홍해를 건넌 후에 모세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지어 부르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이시밀하라. 뭐냐? 이시밀하마. 이것은 즉 전사입니다. 전사. 하나님을 전사로 부르는 예는 구약성경 곳곳에 나옵니다. 나훔은 비록 하나님을 전사라고 직접 표현하진 않아도 하나님이 전쟁에 참여하시는 모습을 곳곳에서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대적들에게 진노하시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는 분이요, 또한 아시리아의 대적을 자처하면서 그들의 병거를 불태우고 젊은 사자 같은 전사들을 칼로 죽이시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반면 하나님은 자기에게 피하는 백성들에게는 요새가 되어주시고 약탈당한 자기 백성들의 영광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나훔은 전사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아시리아 니느웨와 전쟁을 벌여 그들이 이스라엘과 다른 민족에게 행한 모든 포악한 전쟁 범죄에 대해서 대가를 치르게 하실 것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네 번째, 하나님의 구원작전과 섭리사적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멸망시키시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뭐겠습니까? 메시아께서 이 땅에 강림하시는 일을 방해하는 세력은 어느 누구라 해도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시리아는 언약 백성과 너무 밀접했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것도 아시리아요. 남유다 왕국마저도 침탈해서 괴롭히는 행위를 지속합니다. 아울러 그들의 지배 아래 있는 언약 백성들을 미혹하여 이방신을 섬기는 사악한 길로 유도하기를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것에 그치지 않고 예루살렘을 침공하여 언약 백성을 멸망시키려 하지만 그것은 결국 하나님께 저항하는 행위가 되었으며 메시아께서 오시는 길을 방해하는 것과 관련된 것입니다. 아시리아를 멸망시키려는 하나님의 뜻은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에 달려 섭리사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오늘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역시나 이맘때쯤에는 눈이 잘 떠지지 않죠. 예. 주께 사랑하시는 파수꾼 동지들이시여, 나훔을 통해 우리에게 주실 교훈들이 앞으로 많으므로 우리가 한번 다음 주부터 본문 해설을 통해서 거기에 담겨진 깊은 교훈들을 상고하며 적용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가운데 오늘을 살아가는 참된 교회에 주시는 메시지로 받아야 됩니다. 세상이 아무리 험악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자들이 창궐한다 해도 그들 모두 하나님의 주권 아래 존재할 뿐입니다. 마땅히 대적들을 심판하셔서 이 땅에 참된 구원을, 참된 교회를 구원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전쟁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님을 생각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작전과 섭리사는 계속됩니다. 우리 주님 영광 중에 다시 오시는 그날 대망하면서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께 신실하고 지체들에 대해서 신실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곳곳에서 신실함을 드러내도록 합시다. 배도와 불신앙과 타협이 난무하는 이 시대상 속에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자리를 잘 지켜나가도록 합시다. 예, 본격적으로 다음 주부터 본문 해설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참 고생 많으셨죠? 저도 정말 우여곡절 끝에 한 주를 이렇게 <laughs> 버텨낸 것 같습니다. 늦더위로 인해 참 덥기도 하고 낮에 저나 아이들이나 컨디션이 저하되어 가지고 회복하는데 여러모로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또 주말을 잘 보내고 9월 셋째 주일을 맞이합니다. 여러 가지 일이 우리 앞에 산적해 있습니다. 개개인적으로도 그러시죠? 한 해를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시점이 이제 점점 다가옵니다. 10월 되면 더욱 그러하죠.
내년부터 방송 개편을 위해 기도하면서 어떻게 하면 목회와 방송을 아름답게 잘 해나갈 수 있을까를 고민합니다. 그런데도 참 쉽지가 않아요. 마음을 합해 주시고 늘 기도로 동역해 주시기를 바라옵습니다. 현월이 함께하는 37주차 구원 여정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오시느라 참으로 정말로 노고가 많으셨어요. 올해 진짜 얼마 안 남았죠. 52주인데 37주가 저물어 가니까 은혜와 진리로 풍성한 주일 맞이하시고요. 또한 주 안에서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